신문이야기 돌직구쇼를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신문 읽어주는 기자 이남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요, 어젯밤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아, 대북 특사를 보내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관련 통화 내용 오늘 모든 조간신문이 일면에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동아일보 일면으로 신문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동아일보 일면부터 보실까요? 네, 동아일보 일면의 머릿기사는요. 대통령 개헌안 자문 작업을 맡고 있죠. 정해구 위원장의 인터뷰가 실렸습니다. 정해구 위원장, 대통령 개헌안에 사 년 중임제 중점적으로 고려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고요. 또 대선 결선 투표제 도입을 포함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 촛불 항쟁에 대해서는 헌법 전문에 넣는 것에 대해서 좀 어렵지 않겠냐는 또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다음 기사 보실까요? 다음은요. 네, 다 못 쓴 일자리 예산 또 추경하자는 정부 이렇게 콕 집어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정부가 벌인 청년 일자리 사업 상당수가요, 배정된 예산을 제대로 쓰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다는 겁니다. 특히요, 작년에 중소기업 뭐 청년 인턴제, 중소기업 취업 청년 인턴제의 경우에는요, 보면은 추경이 되기 전에 본 예산의 그 예산도 충분히 다 쓰지 못했다는 건데요. 세금 쓰기 전에 정교한 설계부터 먼저 해야 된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 보실까요? 네, 조금 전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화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대북 특사 조만간 파견하겠다. 북한의 비핵화 진위를 확인해보겠다. 이렇게 문 대통령이 얘기를 하니 트럼프 대통령 다녀온 뒤 상황을 지켜봅시다. 이렇게 반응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 기사 보시겠습니다. 이런 가운데요, 트럼프 대통령 전화뿐만 아니라 트윗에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네, 철강 불공정 무역 놔둬서는 안 돼. 자, 관세 폭탄 부과 결정 앞두고 이렇게 트윗을 올렸습니다. 어떤 영향을 미칠지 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다음은요, 경향신문 일면입니다. 경향신문 일면의 머릿기사는요, 김명수 대법원장의 첫 인사, 법관 인사를 분석을 했는데요. 법원 행정처 인사를 보니까요, 과거와 달리 서울대 또 서울 초임 판사들이 몰려있던 그 편향이 깨졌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서른네 명 중에서요, 비서울대가 열 명으로 과거보다 두 배로 늘어났고요. 또 지방 초임 발령자도 여섯 명에서 열세 명으로 늘어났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 보실까요? 어제는 바로 삼일절 구십구 주년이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의 삼일절 그 기념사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기념식에 참석하기 전 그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 마련된 전시를 둘러보고 있는 문 대통령 모습이네요. 문 대통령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일운동에 참가한 나무꾼, 광복 기생들도 자랑스러운 독립운동가로 이름을 새길 것이다. 이렇게 밝히면서요. 특히 일본을 겨냥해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가해자인 일본이 반성 없이 끝났다고 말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역시 경향신문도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통화 내용도 이렇게 일면에 실었네요. 자, 다음 기사 보시겠습니다. 다음은요, 네, 서울신문 일면입니다. 역시요, 삼일절 기념사 메시지를 제목으로 뽑았는데요. 독도 위안부 부정하는 일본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 미래는 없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특히 문 대통령은 독도를 거론하기도 했는데 독도 부정은 제국주의 반성 거부다 이렇게 비판한 것을 헤드라인으로 뽑았습니다. 서울신문 역시요, 대북 특사 조만간 파견할 것이다. 트럼프와의 통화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는요, 네, 서울신문 정두언 전 의원의 인터뷰를 아주 길게 실었는데요. 일면에 이렇게 제목을 뽑았네요. 정두언 전 의원 과거 앞서서 이명박 전 대통령 대선을 치를 때 경천동지할 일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요, 대선 때 김윤옥 여사가 엄청난 실수를 했다. 그 일을 막느라고 집권하면 모든 편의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내용의 각서를 자신이 써줬고 또 무마하기 위해서 요구하는 돈까지 사재까지 털어가면서 무마를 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아직 이명박 전 대통령 측 입장은 나오지 않고 있고요. 정두언 전 의원이 이 김윤옥 여사의 실수가 뭔지 여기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관련해서요, 그 인터뷰 내용 조목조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요, 박민혁 차장의 오늘의 신문 기사를 콕 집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신문콕, 박민혁 차장, 오늘은 어떤 기사 준비하셨나요?
네, 서대문 형무소에서 열린 삼일절 기념식, 이 자리에서 참석, 참석자들은 태극기를 들고 삼일운동 당시 행진을 재현을 했는데요. 비슷한 시간이죠. 조금 뒤에지만 광화문에서는 기독교와 보수 진영 사람들이 같은 태극기를 들고 집회를 했습니다. 이 태극기는 같은데 의미가 좀 달랐는데요. 일제강점기 때는 태극기는 조금씩 다 달랐는데 조국 광복이라는 의미는 같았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일보 십이 면입니다. 이 기념식에 어, 등장한 게 모두 태극기 여섯 종입니다. 여섯 종이 모-, 원본 모두는, 어, 등록 문화재로 지정이 돼 있는데요. 천팔백팔십삼 년에 태극기 원형본이 선포가 됐어요. 근데 국기를 만드는 방식, 이 매뉴얼이 없었어요, 당시에. 그렇기 때문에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가들은 각기 다른 태극기를 사용했다라는 건데, 이 사진 한번 비춰주시면, 아, 저기 나오고 있죠. 맨 오른쪽부터 설명을 드리면 자수 태극기입니다. 이 흰 명주천에 홍청 검정실로 수를 놓아서 만든 건데, 천구백십구 년 충남 당진 사월 사일 만세 운동 때 사용된 겁니다.
아,
<clears throat> 그 다음이 두 번째인데, 이 이천구 년 오월에 칠성각 해체 복원 과정에서 발견된 겁니다. 이 천구백십구 년 독립운동 현장에서 쓰였고 불교계의 의지가 담긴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국기입니다. 세 번째 국기는 현재 천구백이십 년 중국 상하이 대한민국 임시의정원에 걸렸던 태극기입니다. 이 세 번째 태극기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천구백사십이 년 미국 뉴욕에서 열린 한국 독립 만찬 파티 때 사용된 태극기고요. 다섯 번째가 이 김구 선생이 벨기에 출신 선-, 신부에게 전달한 태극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마지막엔 이 한국 광복군 문웅명이 동료대원에게 받은 태극기입니다. 이 서명들이 가득 이 태극기에 실려 있습니다. 두 번째 기사는 보통 결혼식 하면 행복하고 깨가 쏟아지는 듯한 느낌이 나야 되는데 섬뜩한 결혼식이 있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중앙 십사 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백 명이 소총을 들고 교회에서 합동 결혼식을 했습니다. 보면은 통일교 문선명 전 총재의 막내 아들이죠. 문형진 씨가 뉴욕에 세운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에서 결혼식이, 합동 결혼식이 열렸는데 육백여 명이 참석을 했어요. 근데 이 참석자들에게 모두 총을 들고 결혼식에 참석해라 이렇게 요청을 한 겁니다. 이 보면은 시-, 어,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다고 합니다. 쇠막대를 가져오라. 어, 성경 시편에 만국을 다스리는 무기로 등장하는 이 쇠막대가 총기를 의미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교회 측은 에이알 십오 소총입니다. 이 소총은 최근에 플로리다주 고등학생, 고등학교에서 열일곱 명의 사망한 사건 때, 어, 사용된 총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인근 사람들 화들짝 놀랄 수밖에 없죠. 이 참석한 내, 어, 내용을 보면 저렇게 화면에 보시듯이 일부 참석자들은 왕관 장식으로 총알을 장식으로 사용을 했고 에이알 소총 소지자 전용이라는 안내판이 붙은 좌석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교회 측에서는 선한 사람에게 총기가 주어지면 사회를 지킬 수 있는 도구가 된다. 총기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결혼하는 당사자들은 행복하고 즐거웠을지 모르겠지만 지켜보는 사람들은 매우 불안했습니다. 신문콕이었습니다.
박명호 차장 수고 많으셨습니다. 신문이야기 돌직구쇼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 예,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했습니다. 대북 특사 조만간 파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십 분간 통화를 했다고 해요, 김근식 교수님.
그렇습니다. 이제 평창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만들어진 남북대화 분위기, 그리고 이제 한반도의 일정한 대화의 분위기를 조금 더 가속을 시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관제가 바로 이제 한미 간에 이제 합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문재인 대통령이 시기는 뭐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뭐 어제 드디어 이제 트럼프 대통령과 이십칠 일 만에 통화를 해서 김영철이 내려왔을 때 들은 이야기, 그다음에 김여정이 내려왔을 때 들은 이야기, 그다음에 남북 사이에 북한의 대화의 의지, 이런 것들을 좀 정확히 트럼프 대통령이 전달을 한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아마도 어제 그 전화통화를 통해서는 평창올림픽 발 한반도 평화 분위기를 대통령이 트럼프에게 정확히 전달한 점에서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여기도 이제 기사에 나왔습니다만 대북 특사를 조만간 파견하겠다 했기 때문에 아마도 문재인 대통령은 이 평창을 계기로 한 이 평화 분위기를 조금 더 밀어나가겠다, 밀어, 밀어, 밀어붙이겠다는 생각이어서 삼월 달에도 계속적으로 대북 특사를 보내서 이 분위기를 좀 이끌어가겠다는 것이고, 트럼프 대통령 재밌는 반응을 보였죠. 지켜보겠다. 다녀, 예, 다녀온 뒤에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겠다.
지켜보겠다.
이렇게 돼 있어서 아마도 대북 특사는 조만간 삼월 중에는 그 가시적으로 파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clears throat> 보면 한 삼십 분 통화한 걸로 되어 있는데 실제 통화는 한 십오 분이죠. 왜냐하면 순차 통역을 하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그러니까 삼십 분 통화하면 절반을 뚝 자르면 됩니다. 십오 분 통화를 했고 십오 분 통화에서 그렇게 많은 얘기는 못했을 것 같은데 주제는 딱 지금 김근식 교수님 말씀하신 세 가지였습니다. 평창 올림픽 얘기, 그다음에 남북 대화 얘기, 그다음에 북미 대화 이렇게 세 가지인데 평창 올림픽에 대해서는 서로 얘기한 거가 이제 브리핑에서 나왔어요. 지원해줘서 고맙다 그랬더니 성공적인, 어, 올림픽 축하한다. 이렇게까지 <laughs> 트럼프 대통령의 반응은 나왔는데 나머지 두 개에 대해서는 반응은 전혀 없었어요.
네.
이렇게 약간 온도차가 있는데 남북 대화에 있어서는 <clears throat> 말씀하신 대로 다양한 우리가 그동안 했던 내용들을 전달을 해줬고 그래서 같이 공유를 했고 근데 북미 대화와 관련돼서는 좀 문턱을 낮춰달라 이런 얘기를 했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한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평창 올림픽에 대해서만 일단은 답을 한 걸 브리핑에 나와 있고요. 한 가지만 더 하면은 주목할 점은 딱 이겁니다. 원래 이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하기 전에 청와대 관계자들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서두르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북한이 우리의 입장과 미국의 입장을 충분히 듣고 갔기 때문에 뭔가 답을 전달해주면 그 답을 갖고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답이 와서 통화를 한 건지 아니면 답이 안 왔는데 정의용 실장이 지금 뭐 해야 된다, 미리 해야 된다라고 한 건지에 대해서는 좀 지켜볼 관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방면 차단도 지켜보자고 하시네요.
네.
네.
어,
그 이천 년 남북 정상회담 첫 번째 있고 나서요. 그 올브라이트 당시 국무장관이 불이 나게 우리나라를 방한합니다.
네.
어, 왜 그랬느냐면 도대체 무슨 얘기를 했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실제로 그 미국이 아무리 인공위성을 틀어대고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차 안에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특히나 그 터널 지나갈 때 무슨 얘기를 했는지 <laughs> 너무 궁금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시겠습니다만 원래 예정에 없이 차량 두 대 나눠서 타고 이렇게 순안공항에서 김대중 대통령을 맞이한 뒤에 김정일 당시 위원장과 김대중 대통령이 따로 가는 줄 알았는데 음. 한 차에 타버렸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도대체 그 사이에 무슨 얘기가 있었는지 너무 궁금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번에 평창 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북한에서 특사가 왔고 그들이 무슨 얘기를 했었는지 한국 정부에 그런 얘기가 상당히 궁금했을 거고 저는 충분히 그 실무자들 사이에서는 이야기가 오고 갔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양국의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이 전화로 마지막 꼭지를 따는 걸 했겠죠. 그리고 합의된 바대로 대북 특사를 보내겠다. 그러면 다녀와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 보자. 지금 미국으로서는 어, 북한에게 그 어떤 문을 열어주는 듯한 스탠스를 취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우리 대통령과 우리 정부가 자꾸 북미 대화를 어쨌든 중재하려고 하는 노력들을 하는 것은 어, 아주 위기 뒤에 기회가 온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십사 년도에 영변 폭격 이후에 어, 그때는 미국이 판단을 했죠. 그때는 미국이 판단을 해서 너무 피해가 크다. 그래서 이제 북미 대화를 열어, 제네바 북미 협상을 열어나가는 쪽으로 전환을 했고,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남북 정상회담 이천 년 정상회담 하기 바로 직전에요. 이제 일 차 연평해전이 벌어집니다. 서해 해전이 벌어져요. 그래서 북한은 어마어마한 피해를 당합니다. 우리 정, 우리 군사력에 의해서.
네.
그러나 그 뒤에 잘 정리해서 정상회담까지, 남북 정상회담까지 열고 나갔던 걸 생각을 해보면 제가 바라는 거고 우리 국민들의 바라는 거겠습니다만 지금 아주 살얼음판이지만 해빙으로 전환하기 위한 직전이다라고 어, 기대하시고 지켜봐 주십시오.
그래서 일부 신문에도 그런 얘기가 있죠. 김정은이 갑자기 두문 불출하면은 뭔가 나타날 것이다.
뭔가 있다.
왜냐하면 지난번에도 한참 뭐 등장하지 않았다가 미사일 발사 실험을 했고, 그 다음에 한참 등장하지 않다가 김정남이 피살되고 뭐 이런 경우가 있어서 요즘도 두문 불출하고 있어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떤 결, 좋은 결과였으면 아무쪼록 좋겠는데요. 문재인 대통령 과거 김영남이 한국을 찾았을 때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떤 남북의 만남에 대해서 기대를 털어놓기도 했는데 잠시 들어보시죠.
앞으로 자주 상봉할 수 있는 그런 계기와 기회도 마련할 수 있게 된 데 대해서 다시 만나게 될 희망을 안고 돌아가게 됩니다.
소중한 불씨를 만들어주는 이 불씨를 더 이렇게 키워나가서 정말 횃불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횃불이 될 수 있어, 이 만남이 횃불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문 대통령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조금 전에 박민혁 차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청와대에서 브리핑한 내용, 그리고 백악관에서도 이 통화 내용에 대해서는 좀 설명하는 절차가 필요하는데 아침에 좀 보도된 내용들을 보니까 이제 백악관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청와대에서 비핵화를 설명한 내용이 살짝 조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먼저 청와대는 자, 남북 대화 모멘텀을 유지하기, 유지해서 자, 한반도 비핵화 노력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라는 취지의 얘기가 있었다고 하는데 백악관 쪽 반응을 한번 볼까요? 네, 북한과의 어떤 대화도 불가역적인 비핵화의 분명한 목표여야 한다. 그 얘기를 보면 같은 비핵화죠. 비핵화 얘기를 하는데 뉘앙스가 좀 다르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분명히 대한민국이 이 북미 대화의 조건으로 생각하고 있는 내용과 미국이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 상당히 결이 좀 다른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가 북미 대화에 대한 가능성과 기대감을 좀 한껏 높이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가 저는 여기에 있다고 보는데요. 얼마 전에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방한하고 김여정이 내려왔을 때 실질적으로 외부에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일단 여기에 대해서 예비대화 성격으로 대화에는 합의를 했다는 겁니다. 최종적으로 북한이 두 시간 전에 이 대화에 대해서 최종적인 결렬을 선언했지만 현재로서는 그 가능성을 여전히 남겨두고 있다. 왜 김여정과 펜스 부통령과의 만남 속에서의 대화를 최종적으로 결렬하게 됐는지에 대한 이유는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일부에서는 북한의 김여정이 이와 같은 예비대화 속에서 충분한 counterpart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북한이 마지, 마지막 선에서 정리한 것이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것은 패럴림픽이 여전히 남아있고 이 패럴림픽에 미국의 대표단이 누구를 보내냐면 미국 켈리 비서실장의 가장 오른팔이라고 볼 수 있는 닐슨 국토안보부 장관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 평창 동계올림픽의 패럴림픽에 국토안보부 장관이 온다는 게 조금 어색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게요.
근데 청와대 어, 백악관에서의 트럼프의 가장 오른팔이고 그 오른팔의 오른팔이라고 볼 수 있는 외교안보 라인이 여기 온다라고 하는 부분이 결국은 여기에 대해서 패럴림픽의 북한의 대표단은 누가 올지가 아직 안 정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대표단과 미국의 대표단이 만나서 북미 대화를 할 수 있는 모종의 가능성들이 여전히 열려있다라는 거고요. 여기에 대한 최종적인 입장을 타결하기 위해서 이제 결국은 대북특사 얘기까지 거론이 되고 있는 건데 이 대북특사가 결국은 북미 대화의 조정과 함께 지난번 김여정이 내려와서 얘기했던 남북 정상회담의 가능성까지 두루 아마 내주 중에는 충분한 이야기들을 나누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